그냥 풀어놓고 재판해봐 이거거든요.
네, 증거 많이 수집돼 있고 하니까 뭐 인멸할 증거도 없는 것 같은데 뭐 그냥 그대로 그냥 불구속 수사를 해도 될, 되지 않을까?
음.
어, 그 얘기예요.
자, 일단 특검의 입장은 어, 상당히 격앙돼 있어요.
네.
자, 이제 뭐 우리가 피해갈 수 없습니다. 추경호 영장 기각과 관련한 얘기를 좀 해봐야 되는데, 아, 진짜 이건 우리가 막판까지 사실은 요걸 두고 어?
네.
이정재, 이른바 수원지법 삼 인방 아니야. 어?
음.
윤석열 체포영장 기각한 전례가 있어.
네.
그럼에도 아, 이거 말이 안 되잖아. 이거를 기각한다는 게. 그러면 이제 들불처럼 우리가 일어날 텐데, 어?
음.
참고 참았던 모든 국민들이, 어? 이 스카이데일리 기자 구속영장 기각했을 때도 이상했는데, 어, 결국은 이를 치고 말았네요.
그러니까 이건 뭐, 예. 음.
이정재.
그러니까 이 정도 수준이 되면은요. 우리가 이제 사실 저는 기각될 거란 예상을 했었고 방송에서도 기각될 것 같다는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그 이유가 뭐 법리적인 이유는 전혀 아닌 거고 흘러가는 판세와 흐름이 그럴 것 같다는 이, 이야기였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조심스러운 평론이지만은 자, 저렇게 되면은 법원에 대한 들불처럼 일어나는 지금 사법개혁의 불씨가 더 당겨질 수밖에 없는 거고 더 크게 동력을 얻게 되는 거잖아요.
네. 음흠. 음흠. 네.
그럼 법원 입장에서 사법개혁이 자기들의 기득권을 훼손시킨다고 판단한다면 어떻게든 이제 예, 민주당과 적절한 협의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예, 근데 저렇게 한다는 거는 법원의 조직이나 운명 이런 것들을 생각해서 한 결정이 아니고 개인적인 동기가 있지 않나.
이럴 게 없지, 이게. 네. 음. 그럼. 아, 히데요시 일가의 구명.
개인적인 혹은 뭐 이 정당 전담 판사 본인의 개인적인 뭐 신념이라면 신념, 뭐 하고 정치 뭐 이념일 수도 있는 거고요.
음. 음.
아니면 뭐 본인의 다른 이해관계가 있을 수 있는 건지 뭐 저는 모르지만 하여간 본인 개인만 생각한 거 아니냐. 판사지만은 법원 뭐 어떻게 된다?
그런데 그 법원 내부, 뭐 법원 노조 같은 경우는 지금은 상당히 격앙돼 있는 상태인 것 같던데, 법원 내부 판사들은 대체로 어떤 생각이에요, 지금 이게?
사법개혁? 예. 네.
이게 타당하다고 보고 있나요?
판, 판사들은 사실 되게 말을 엄청 아끼고 있어요. 아예 말 자체를 안 하고 회피하고 있어요, 전부 다. 아예 손을 안 대려고, 입을 안 대려고 하고 있는데, 근데 이제 정치적인 판결을 할 수밖에 없는 자리에 있다, 저 위치는.
음.
요 정도 코멘트가 다예요. 구체적인 얘기는 절대 안 해.
자, 일단 기각의 사유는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혐의 법리 다툼 여지, 증거 인멸 우려 없어.
네. 전형적인 그냥 뭐 그렇죠.
클리셰 같은 거예요, 저건. 네.
내용이 안고가 없어.
음.
판단한 적극적이고 뭐 고심한, 고심한 흔적조차도 어, 내보이지 않고 있어요.
네. 그냥 기, 기각 결정문에 적는 전형적인 문구 그대로입니다.
음. 요거 그냥 에이아이까지 안 가도 되고 그냥 네이버에서 그냥 검색해서 다운받으면 나오는 얘기야, 이건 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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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복붙해서.
복붙한 거야 이거.
근데 제가 뭐 이제 저도 새벽에 거의 막 잠을 설치면서 기다렸거든요.
음.
어떻게 될까 뭐 되게 기다렸는데 지금 생각해야 될 거는 한덕수도 영장 기각이 됐는데 이진관 재판장이 아주 엄정하게 재판 절차를 진행하고 있고 십오 년 구형이 됐고 유죄 선고될 가능성이 저는 매우 높다, 매우 매우 높다고 보거든요.
네, 십오 년 뭐 물론 우리는 좀 짧다고 생각합니다만 지난 전두환 정권 당시에 에, 비교 구형 형량을 비교한다면 뭐 그다지 어, 적진 않다.
네. 음. 네네.
아.
그러니까 영, 구속영장이 기각돼도 공판에 들어가가지고 여러 가지 증거들이 쏟아져 나오고 증언들이 나오고 이러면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 동력을 다 잃어버렸고 지금 내란 뭐 저, 저 위헌정당 해산을 못하게 됐고 뭐 마치 모든 게 막 다 끝난 것처럼 너무 그 딥하게 들어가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그건 경계해야 된다.
음. 음.
왜냐하면 무죄 취지의 얘기를 한 게 아니에요. 모르겠다예요. 저 결정문의 취지는 난 잘 모르겠다. 이게 다툼의 여지가 있었만은 난 잘 모르겠어.
음.
뭐가 긴지 아닌지 그 얘기거든요.
그렇죠. 영장에 대한 내용, 혐의의 내용에 대한 판단이 아니에요.
예, 공판 가봐야 된다.
그러니까 추경호가 국회의원이고 뭐 출석 정도를 봤을 때 얘가 특별히 도망갈 것 같지도 않고, 그리고 얘가 아니라고 그러니까 한번 그냥 풀어놓고 재판해봐 이거거든요.
열심히 싸워가지고. 예. 그러니까요. 음. 네, 증거 많이 수집돼 있고 하니까 뭐 인멸할 증거도 없는 것 같은데 뭐 그냥 그대로 그냥 불구속 수사를 해도 될, 되지 않을까?
음.
어, 그 얘기예요.
자, 일단 특검의 입장은 어, 상당히 격앙돼 있어요.
예.
연합뉴스.
내란 특검 법원 사실관계 명백해도 영장 기각, 누굴 구속하겠나.
음, 제가 하고 싶은 말이에요, 저건.
네. 그러니까 그리고 음,
음.
추경호 구속영장 기각 수긍 못해 신속히 공소 제기.
예.
요 말은 일단 재청구는 안 하겠다는 취지네요.
안 한다는 거죠. 예. 기간이 임박했기 때문에.
네.
예.
음, 누구를 구속할 수 있을지 의문이다. 이게 안 된다면 이거는 사실 검찰 기소, 아, 저 영장 친 검사나 뭐 특검 측에서 할 수 있는 최고 수준의 항의거든요.
음. 그렇죠.
이러면 누가 구속되겠어?
음, 음, 음.
응?
그러니까 그 저는 아까 뭐 천구백오십오 년 판례를 검색했다는 기사도 지금 나왔잖아요.
네.
추경호 핸드폰에서 그게 나왔다. 그 내용이 국회가 계엄 해제를 하더라도 대통령이 실제로 계엄 해제하기 전에는 계엄령이 유효하다라는 취지의 판결이란 말이에요.
음.
그 말은 민주당 주도로 계엄 해제가 됐지만은 윤석열이 계엄 해제를 하기 전까지는 계엄령 살아있는 거니까 다시 이 차, 삼 차 뭔가 내란할 수 있는 충분한 상황이다라는 근거를 찾은 거예요.
음. 이게 바로 중앙일보 그 해당 기사인데요.
네. 네.
단독 계엄은 대통령이 해제, 추경호 태블릿에서 천구백오십오 년 판례.
그러니까 추경호가 그 내란 직후에 어, 요 내용을 출력까지 했다는 거예요.
음.
음.
이 내용을 이제 특검이 그 어제 그 영장심사 과정에서 제출을 했다고 하는데, 그러면 추경호 입장에서는 어, 이 사안에 대해서 상당히 깊숙이 정보를 공유하고 인지한 상태에서 움직였다는 것이고, 그리고 또 다른 매체 보도에 따르면은 아, 이게 다음 날인가?
음. 그렇죠.
이게, 이게 계엄이 잘 됐어야 되는데 이런 얘기도 했다는 거고.
아, 예, 예. 엘리베이터에서 그 얘기했다는 거.
어, 어.
예, 그건 본인은 뭐 극구 부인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리고 또 한덕수와 칠 분간의 통, 칠 분간의 통화.
예.
그래도 이 구속이 안 된다.
음, 그러니까요.
제가 그 김상욱 의원인가 그 엠비씨 라디오에 나와서
어, 네네.
네.
뉴스공장에서 얘기했죠.
인터뷰했던 게 기억이 나는데
예.
음.
이 증거인멸의 가능성이 추경호에게 허-, 여전히 있다라는 그 판단이 그 인터뷰를 보고 들, 들었거든요.
음.
이게 김상욱 의원이 그때 라디오에서 뭐라 그랬냐면 사실은 이제 표결에 참여하기 위해 자기가 이제 국회에 들어갔을 때 자신을 굉장히 째려보면서 너 왜, 어?
음. 음. 째려봤다.
여기 와 있어?
음.
뭐 이런 표정으로 노려봤던 의원들이 아직도 생생하다.
음.
음.
아, 라고 얘기를 이제, 이제 와서 좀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거는 너 왜, 어? 저기 그, 왜 표결하러 왔어? 원내대표 말대로 당사로 가 있어야지. 뭐 이런 어떤, 네, 가-, 감시를 받았던 것에 대한 흔적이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추경호 원내대표가 본인 혼자서 막 교란을 한 게 아니라 분명히 몇몇은 감시를, 감시원들을 보내가지고 거기에 표결 못하게 거기 오는 사람들, 예, 감시하게 하고 뭔가 이런 작전을 세웠을 거란 약간의 좀 흔적이거든요.
그 원내대표실에 있던 놈들이 이걸 안 열고 있는 거지 아직까지.
네. 네.
그렇죠.
음.
대표주자 송원석.
음.
음.
예.
그래서 추경호 원내대표는 증거인멸의 가능성이 저는 여전히 굉장히 크다. 이런 부분들을 판사가 저는 봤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맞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공판 시작되면 그 거기 있었던 의원들 다 입맞추게 시킬 거 아니에요.
하는데, 네. 네.
예?
그 이재명 대통령 예전에 이제 대표 시절에 구속하려고 했던 논리가 이재명 대표가 이렇게 어, 국회에 계속 있으면 어, 다른 사람들 다 입막음 할 수 있다. 이게 검찰의 논리였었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다가 지금 뭐 대구시장 나간다는 얘기까지 나오죠.
네?
이제 추경호가.
음흠.
<laughs> 대구, 대구, 그죠. 대구를 잘 지키셔야 될 것 같습니다, 변호사님.
이건 뭐, 예, 미쳐가고 있습니다. 예.
지금 여론도 모두 다 추경호가 계엄 해제를 방해했다는 쪽으로 나오는 그런 상황인데요. 구속해야 된다가 구십, 육십 퍼센트 이상 나오고 있는데 장소를 세 번 바꾼 것은 물론이고 어찌됐든 간에 투표 안 했잖아.
예?
어찌됐든 간에 표결, 표결을 안 했잖아.
아, 아 그리고
네.
어?
장소 세 번 바꾼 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요.
그러니까.
의총을 연계 문제예요. 의총을 연계.
음.
왜 여냐고 그 급박한 상황에서.
음. 시점도 문제인 게 국회의장이 본회의장으로 모여주세요라고 통보를 한 오 분도 안 돼가지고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우리는 여의도 당사로 모이세요.
아니
음.
이랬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두 가지 지점에서 요, 요 대목에서 열받는 게 하나, 첫 번째는 백일곱 명의 국민의힘 의원들이 영장 재판부에다가 탄원서를 냈다 그러잖아요.
음. 네.
그 탄원서 내용이 진짜 가관이에요.
네.
의원총회 연 이유가 신속한 의사결정을 위해서 의원총회를 열었대요. 이 개자식들 진짜 말이 돼 이게? <laughs> 아니 의원총회를 안 해야지 신속한 의사결정을 하려면. 지금 군인들이 쳐들어오는데 톡방에서 해가지고 빨리 결론 내려야 되는 거지 무슨 의총을 열어.
지금 이미 들어와 있잖아.
어? 예.
군인들이 몰려오는 정도가 아니라 이제 본회의장을 깨려고 하는 와중에 무슨 의총이야.
그러니까요. 쳐들어오는데 무슨 의원총회를 해요. 정신 나간 자식들 아니야.
아, 그러니까 이게 어, 어떠한 논리로도 이거는 진짜 그들이 내란 세력이라는 혐의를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
아, 씨.
이 두 눈 우리가 버젓이 뜨고 있는 국민들 앞에서 어, 이해할 수 없는 변명을 하고 있고 그 변명대로 어, 거수기 역할을 한 정말 법원, 국민의 분노의 역린을 건드렸다.
그러니까, 예, 예, 예,
저는 이렇게 보고 오히려 이게 지금은 우리가 화나고 고통스럽지만 마치 윤석열이 검찰 해산의 주역이 됐던 것처럼 네, 사법개혁의 깃발을 이정재가 들었다.
예, 예, 예.
오징어 게임 이정재 아닙니다, 여러분. 수원지법 출신 이정재가 들었다.
예.
이렇게.
그리고 하나만요.
네.
그 추경호가 영장 심사 받으러 가는 날 그 출근할 때 막 국회의원들 서가지고 막 연호하고 악수하고 이랬잖아요.
음. 음. 네네.
영상 진짜 자세히 보시면요.
음.
두 번째인가 세 번째가 하여튼 초반에 악수하는 사람이 안철수예요, 안철수.
음. 아!
어, 난 진짜 그거 보고 경악을 했어.
<laughs>
도대체 이 양반은 뭐야 도대체 정치 철학이.
그 악수할 때 그 손가락이 있었나요, 없었나요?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순간 나옵니다. 영상을 잘라 잘라서 스톱해가면서 봐야 돼. 다른 사람한테 가려가지고.
네네.
안철수라는 정치인에 대해서 매우 뭐 실망할 것도 이제 없지만, 아니 도대체가 그, 그렇게 이성적인 척하면서 저거 갖고는 악수하고 자빠졌어.
음.
힘내라고.
<laughs> 네.
와 정말.
참고로 안철수와 관련된 멘트는 사절하겠습니다.
<laughs> 시간 아까워.
네, 아깝습니다.
예.
자, 일단 사법개혁의 이제 깃발 본격적으로 올랐고요. 더 이상 이제 민주당도 좌고우면하지 않고 강하게 에, 속도전으로 몰아붙일 걸로 어, 기대를 합니다.
네.
동시에 우리 지금은 고통스럽지만 내란당도 정말 이제 에, 망조가 들어도 단단히 들었죠. 더 이상 반성의 여지를 허용하지 않는 판결 덕분입니다. 파이낸셜 뉴스.
장동혁, 사실상 계엄 사과 거부. 계엄은 의회 폭거 맞서기 위한 것이다.
어, 뭐 아주 역공을 하고 있고요.
다시 자기의 정체성을 되찾았네요.
지금 뭐 연합뉴스에 따르면
내란몰이의 마침표, 추경호 영장 기각에 구치소 앞 국힘 환호.
내, 내란몰이가 무슨 말이야?
<laughs>
어?
뭐 내란을 안 했는데 약간 종북몰이처럼.
어, 그러니까 내란이 아닌데 내란인 걸로 자꾸 몰아세운다.
음.
아직 법원 판결도 안 나오는데 왜 자꾸 내란이라 그래요?
아니 지들이 내란을 계속 몰아가고 있는 거 아니야?
예. 음.
너, 내란몰이 지네가 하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요.
아, 한국말 어렵다.
<laughs>
어? 쟤들이 오염시켰어, 망가뜨렸어.
야.
자, 심지어 이런 얘기도 했대요.
장동혁, 어, 국민이 독재 이겼다. 추경호, 야당 탄압 중단, 민생 집중하길.
장, 장동혁, 우리가 추경호다 그러더니 완전 추경호 됐네. 예? 같이 들어가면 되겠네.
아이고, 오버하지 마라 진짜. 공판 가면 어떻게 될지 몰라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그렇죠. 공판 가면 모른다는 게 이제 홍준표 얘기인데 홍준표랑 뭐 친하신가 봐요. 홍준표.
<laughs>
추경호 불구속 면죄부 아니다. 징역 십오 년 구형 한덕수 봐라.
뭐야, 나랑 똑같은 얘기했네?
그죠? 네, 그런가 하면
어, 국힘, 아, 내란 정당 프레임을 벗어나야 한다라고 홍준표가 또 얘기했고요.
아 그래서 홍준표랑 전화했냐고 물어본 거예요.
어, 아니에요. 어, 똑같은 얘기했네.
네, 조경태도 심지어.
어, 참. 네.
네, 조경태도 홍준표도 추경호 영장 기각 면죄부 아니다.
네, 추경 저 저 저 뭐야 안 친하시죠?
음. 홍.
아니 아니죠.
네, 조경태 의원하고는 전혀 관계없고요.
네.
홍준표하고는 뭐 제가 하도 많이 싸워가지고, 예.
음.
싸우면서 정든.
정든 사이.
<laughs>
예, 예, 정든 사이.
자.
<laughs>